복시! 어퍼컷! 복시! 야, 살려줘.
버리세요.
아이씨! 자, 이 정도가 있네요. 이거 뭐야 이거? 보급상자 백이십 개를 놔둬버렸다고? 그 제가 이거 단점이 뭐냐면 이런 거 보면은 못 참습니다. 도벽증 약간 비슷한 건데 개봉증이라 그래가지고 이런 걸 보면 다 개봉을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? 한번 살짝 클릭만 해볼까? 아, 이거 어떡하지? 진짜 하지 말까? 할까? 까도 모를 것 같은데 너무 많아가지고.
아, 그런데 이게 보급품이 딱 하나밖에 없잖아. 일부러 모아놓은 걸까? 아니야. 그냥 피씨방에서 하다가 그냥 쌓였을 거야.
그러면은 까자. 모르겠다. 아이, 뭐 좋은 건 안 나오네. 잠깐만. 자, 낮은 확률로 응원 패키지 세트 획득 가능. 응원 패키지 세트가 제일 잘 나오는 상품인가 보죠. 그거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봐봐, 나온다 그랬잖아요, 제가 하면. 예? 믿습니까, 여러분들? 제가 괜히 이거 막 개봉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닙니다. 나와라. 아이, 안 나와버리네. 나와버렸죠. 응원 패키지 세트 나와버렸죠. 벌써 두 개째.
물공만 나오네. 한, 한 두 개만 더 얻자 진짜. 아, 왜 넘어가지? 이거 조작 아닙니까 이거? 어, 조작 의심 브이에이아르 판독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 소세지, 소세지 자리에 캐릭터가 있었어야 돼. 뭔가 잘못됐는데 이게. 아, 소세지 또 나와버렸네. 이거 잘 됐으면 자랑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그냥 모른 척 해야겠네. 아, 진짜 열받는 게 뭐냐면 이, 이런 칼이 실제로 디씨마트나 이런 데 가면 판다니깐요. 엄마 식칼. 아, 더 열받네. 아, 이거 또 엄마 식칼 또 나와버렸네. 자, 보유 개수 육십 개 벌써 절반 왔어요. 아, 진짜 뽑기 힘들다 이거. 확률이 안 좋나봐. 아, 이게 시급해. 진짜 보급상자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진짜 넥슨 찾아가가지고 서든어택 팀 있으면은 거기서 돌림판을 돌려가지고 진짜 실제로 해가지고 아이템 얻어야 된다니까. 시스템 도입이 시급합니다 이거. 봐봐요. 이렇게 보급상자 하면은 어? 조작 위험이 있다니까요. 그래서 실제로 진짜 돌림판 돌려가지고 해야 돼 이거. 어, 봐봐. 어, 이거 이게 왜 넘어가? 이게 왜 소세지 같은 게 나오냐고. 물공 아니면 소세지 아니면 엄마 식칼이네 거의. 아, 어떡하지? 이준, 이준님한테 뭐라고 하냐 나? 파란색 공만 한 삼십 개 얻은 것 같은 느낌이. 아, 진짜 우리 엄마한테 저 식칼 사지 말라 그래야겠다. 아, 엄마가 사버렸네. 예? 아, 어떡하냐 이거 진짜. 한번 껐다가 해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 이거 나가게 한번 하고 훈련소 가서 총 쏜 다음에 다시 들어와야 돼. 아, 이분은 왼손은 왼손잡이 쓰구나. 아, 컨트롤이 안 끼네. 자, 됐어. 이제 나가, 나가게 해가지고 다시 상점 창고 가서 보급상자 이제 삼십칠 개 남았으니까 여기서 한 두 개 정도가 나오면은 개이득. 빨리빨리 넘겨야겠다. 와, 식칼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진짜로? 이해를 못하겠네. 후반 가니까 식칼만 나오네. 어? 넘어가고요. 야, 이거 진짜 확률 미쳤다.
아, 또 시칼 나와버리네. 자, 이제는 정확히 열 개 남았고요. 아, 백이십 개 벌써 깠네. 어! 아, 제발 나와라. 진짜로 한 번만 나와줘. 나왔다. 오야. 야. 아, 이거 진짜 마지막인데.
We are light. Tell you.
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고요. 그 백이십 개 카운트는 제 여러분들과 저의 약간 비밀, 네, 약속 꼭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아이디를 빌려주신 유튜브 이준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